엔알 라디오 말씀의 밤이 찾아왔어요. 큰 비의 소리가 들려와. 여러분, 오늘은 새학기 첫날이네요. 모두 어땠나요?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모두 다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맞는 새학기 첫날은 두근두근 했을 것 같아요. 분주하고 설렜던 오늘 하루를 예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해보아요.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이에요. 자, 그럼 이제 모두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저와 함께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일어난 일이에요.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셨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더욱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요? 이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아들이라 딸이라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을 향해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거예요. 여러분은 이 말씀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오늘 밤 예수님과 교제하며 좋은 꿈 꿔요. 잘 자요.